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피티입니다. 지금 일 끝나고 집에 왔는데, 집에 와서 이제 좀 쉬었다가 바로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그러기 전에 이제 영상 하나를 찍으려고 하는데, 제가 기존에 쓰던 핸드폰이 이 S8 핸드폰이었어요. 갤럭시 S8이었는데, 보시다시피 핸드폰이 막 이게 맛이 갔습니다. <laughs> 어저께 사이클 돌리다가 떨어뜨려가지고 맛이 가서 핸드폰을 바꿨어요. 앞으로 제 방송 발전에도 좀 더 기여하기 위해서 더 좋은 핸드폰을 바꿨고, 지금 너무 피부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고 지금 털난 거 적나라하게 나와서 되게 당황스러운데, 일단은 S10 플러스로 바꿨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영상을 좀 더 여러분들 앞에서 깨끗한 영상, 깨끗한 라이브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언박싱하고 그 다음에 제 몸 상태 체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함께 한번 보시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박싱 영상입니다. 이렇게 마이프로틴에서 시킨 것과, 이거는 이제 머신앤 퀴즈라는 곳에서 제 대회 그 포징할 때 필요한 그 속옷을 샀어요. 네, 그래서 볼까요? 자, 이렇게 보디빌딩 제가 클래식 피지크를 나가서, 클래식 피지크는 사각으로 된 이 팬츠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각 팬츠를 구매했습니다. 이거 입고 아마 대회 나갈 것 같습니다. 되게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좀 저렴하게 팔길래 이렇게 해서 구매했고, 일단 체크할 때 한 번씩 보여드리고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마이프로틴 임팩트웨이 프로틴 벚꽃 이제 limited edition cherry blossom 밀크티, 이 밀크티 제품하고, 그다음 BCAA 2대1대1짜리 이거 두 개를 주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런 거 한번 먹어보자. 궁금하네. 오호, 오, 신기해, 신기해. 오, 색깔도 약간 이 분홍 색깔빛이 나요. 좀 약간 조금 타서 먹어볼게요. 오, 오, 냄새. 냄새 좋아요. 제가 기존에 먹었었던 임팩트웨이 그것들과는 다르게 이거는 이제 색깔은 약간 이런 좀 분홍빛이 뜬다 그랬나요? 분홍색 빛이고, 쉐이크로 흔들면 훨씬 더 잘 타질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체리 향이 입혀진 밀크티 맛이에요. 딱 은은하게 들면서 입 안을 좀 감돌게끔 약간 그렇게 그런 느낌이. 오, 임팩트웨이 합격. 이거는 합격입니다. 이번에 BCAA 한번 먹어볼게요. BCAA는 근성장과 근피로, 근회복을 도와주는 보충 제품 중에 하나예요. 아미노산 제품 중에 하나. 이거는 약간 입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이거는 제 생각에 서빙 수가 2스쿱 정도를 250g에서 350g 정도에 타라고 하네요. 오, 세네요. 그러니까 BCAA 같은 경우는 강해요. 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2스쿱을 300ml보다 더 타도 충분히 맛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체리, 강한 체리 맛, 강한 체리의 맛이에요. 기존에 알고 있던 엑스텐드와도 같은 약간 그런 정말 강한 맛이 있습니다. 이 체리 에센셜 BCAA 2대 1대 1짜리 이것도 괜찮네요. 두 가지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body check 상태입니다. 지금 탄수화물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체중도 많이 빠졌지만 힘도 많이 빠져서 수행 능력도 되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